요즘에는 많은 말들이 바뀌고 있죠. 명칭들이 바뀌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중에서 옛날에는 애완동물, 관상식물 이렇게 불렀지만 요즘에는 뭐라고 부르죠? 반려견, 반려식물, 심지어는 반려석도 있는 거 아세요? 반려라는 것은 함께 살아간다는 거죠. 예전에는 집에서 동물을 키운다, 식물을 키운다 이렇게 했지만 요즘에는 함께 살아가는 반려자가 그런 존재잖아요. 그래서 동물이나 식물도 이제는 반려동물, 반려식물, 심지어는 돌마저도 반려자로 여기고 살아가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반려동물, 식물을 키운다라고 하죠. 아마 여러분 중에서도 키우시는 분들이 꽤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떤 존재와 함께 한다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강아지를 키울 때도 아이를 키우는 만큼 신경 써야 한다고 하죠. 식물을 키울 때도 그렇대요. 매일 물을 주고 보살펴 줘야 되는데 초보자들이 접하기에 좋은 그런 동물과 식물들이 있다라고 하죠. 손이 좀 덜 가는 거. 강아지들도 견종마다 다르죠. 푸들이라든지 뭐 마르티스 이런 것들은 저도 잘 모르지만 특히 푸들 같은 경우에는 공주님, 왕자님이라서 늘 안아주고 옆에 함께 해줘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던한 동물들도 있죠. 저는 슈나우저를 키우는데 슈나우저를 키우는 이유가 털이 잘 안 빠져요. 그리고 체력이 좋아서 함께 운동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얘는 늘 안아주지 않아도 주인 곁에 그냥 있어요. 가끔 어디 있는지 몰라서 도로시가 이름인데 도로시라고 부르면 제 옆에서 고개를 듭니다. 깜짝 놀라죠. 예전에는 푸들을 키웠었는데 푸들은 계속 안아주고 좀 찡찡대고 그런 면이 있는데 슈나우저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 안아주다가 내려놓으면 그냥 누워 있습니다. 주인 곁에 있긴 하지만 존재감을 많이 드러내진 않는 것 같아요. 또 식물도 키우기 어려운 식물들이 있죠. 대표적인 게 뭐가 있습니까? 난이 있잖아요. 난. 난이 초보자는 키우기 어렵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식물 중에서 키우기 쉬운 게 뭐가 있을까요? 물론 이것도 저것도 힘드신 분들은 돌을 키우시면 돼요. 반려석을. 그래도 좀 살아있는 게 낫지 않습니까? 식물 중에서 가장 키우기 쉬운 것이 뭐래요? 선인장이래요. 선인장. 왜냐하면 선인장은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규칙적으로 주지 않아도 선인장은 잘 살기 때문에 다만 주의할 게 있죠. 뭘 주의해야 됩니까? 가시를 주의해야죠. 저도 예전에 한번 찔려봤는데 굉장히 아프더라고요. 오랫동안. 그래서 가시만 조심하면 되는데 원래 선인장은 사막에서 자라는 식물이죠. 가시가 아주 독합니다. 잘못 찔리면 정말 정말 고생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왜 선인장은 가시를 품고 있을까요? 이 가시가 원래 뭐였는지 아십니까? 원래는 잎이었어요. 아주 아주 옛날에는 잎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비가 자주 오지 않으니까 사막 같은 데 보면 한 달 동안 비가 안 올 때도 있죠. 이럴 때는 어떻게 됩니까? 그냥 잎이 넓어가지고 물이 새어나가면 죽을 수밖에 없죠. 환경과 기후가 그렇다 보니까 물을 내보내지 않습니다. 내보내지 않기 위해서 자꾸만 자꾸만 잎이 작아졌다는 거죠. 그래서 선인장의 가시 형태로 오늘날 남아있는 것입니다. 즉 선인장이 못돼서 가시를 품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다는 거죠. 비가 많이 오지 않기 때문에 물을 저장한 다음에 내보내지 않아야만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사막이라는 곳은 물이 별로 없어서 식물들뿐만 아니라 동물들도 살기가 어렵죠. 만약에 가시가 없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동물이 와서 어떻게 할까요? 목이 마르니까 뜯어 먹겠죠. 근데 가시가 있으면 어때요? 웬만하면 못 먹잖아요. 그래서 살기 위해서 그렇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그럴 때가 있어요. 좀 가시돋친 말을 하거나 그런 표정을 짓거나 그런 행동을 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민감하게 그렇게 반응할 때 때론 이해할 수 없고 기분이 나쁘지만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 있다라는 거죠. 그 사람이 왜 그런 가시를 품었는지, 또한 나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이라는 것이 마음 먹기에 따라서 달라진다라고 하지만 마음 먹는 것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환경이 안 좋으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저도 요즘에 많이 힘든데 뭐가 힘드냐면 잠을 잘 못 잡니다. 우리 성당이 되게 시끄러워요. 아세요? 특히 사제관은 주거 공간이 아닙니다. 수녀원도 그렇지만. 그래서 처음에 왔을 때 전입신고할 때 인터넷으로 하잖아요. 안 되더라고요. 전화했더니 여기는 사람 사는 데가 아니래요. 깜짝 놀랐습니다. 사람이 사는데 왜 사람 사는 곳이 아닙니까? 그랬더니 정식적인 주거 공간이 아니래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할 수 없다라고 해서 동사무소 가서 직접 신고를 한 적이 있었는데 어쨌든 예전에 살던 곳에 비해서 정말 잠자기에는 힘든 곳입니다.
너무너무 시끄러워요. 편히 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건강이 조금 안 좋아지기도 하고, 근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거죠. 아무리 노력한다고 할지라도 환경이 바뀌지 않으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저 이렇게 힘듭니다, 이게 아니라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여러분도 그렇습니다. 성격이 못돼서 그런 것이 아니라 환경과 여건이 그렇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가시를 품기도 하죠. 어떤 사람은 분노라는 가시를 품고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슬픔이라는 가시를 품고 살아가기도 하죠. 먼저 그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아무리 잘못했다라고 생각해도 바뀌지가 않아요. 그래서 마음이 더 무너질 때가 있죠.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나를 먼저 사랑해야 합니다. 나는 왜 이럴까 하면서 스스로를 탓하기보다는 어쩌면 내가 이럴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필요하다는 거죠. 나를 탓해서 바뀔 수 있다면 얼마든지 탓하십시오. 그러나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나 또한 사랑해야 합니다. 힘든 건 어쩔 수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경제적으로 어려운데 어떻게 밝은 얼굴을 쉽게 할 수 있겠습니까? 몸이 아파 죽겠는데 어떻게 민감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어려운 일이 끊임없이 닥치는데 어떻게 밝게 웃으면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먼저 나 자신을 이해하고 인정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때로는 환경도 탓하세요. 나만 탓하지 말고 환경 탓을 할 필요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이해하고 인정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기분 나쁜 것을 무시하라는 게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나에게 실수를 하거나 나에게 아픔을 줬을 때는 기분 나쁜 겁니다. 화가 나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가라앉을 때가 있죠. 순간 감정이 가라앉을 때 한 번쯤은 생각해 보라는 거죠. 내가 이렇듯이 저 사람도 저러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조금이라도 이해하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 마음은 넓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사랑하라고 하니까 무조건 참아야 돼, 무조건 이해해야 돼, 무조건 사랑해야 돼. 이거는 가능하지도 않지만 삶의 무게만 더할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인정할 것은 인정하자. 힘든 것은 어쩔 수 없잖아요. 여러분들 미사 끝나고 나서 완전무장시키고 집까지 걸어가라고 하시면 무거울까요? 안 무거울까요? 무겁죠? 발걸음이 무겁겠죠? 왜 무거워요? 완전무장을 했으니까. 완전무장이 뭔지 모르시나? 군인들이 하는 완전군장 있잖아요. 인정해야 됩니다. 무거우면 발걸음이 무거워질 수밖에 없고요. 더 무거우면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동안 세 번이나 넘어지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뭐라고 안 그런 척 해야 합니까? 그래서 때로는요, 환경 탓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묵상해 봐야 돼요. 일단은 환경 탓을 했다면 계속해서 환경 탓 해봤자 바뀌지 않는 것도 알아야 한다는 거죠. 이것은 순서입니다. 처음부터 그래 못나게 환경 탓하지 말자 이게 아니라 그래 어쩔 수 없구나. 내가 이렇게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프고 삶이 어렵다 보니까 이럴 수밖에 없지라고 인정한 다음에는 다시 한번 생각하고 묵상하라는 거죠. 이렇게 계속 환경 탓만 해서 바뀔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바뀌지 않으면 절대로 우리 삶도 바뀌지 않습니다. 정말 그렇잖아요. 지금 내가 처해 있는 경제적인, 경제적인 여건이 얼마나 바뀔까요? 내가 걱정하고 안달한다고 해서 확 바뀝니까? 내 건강이 갑자기 확 바뀝니까? 그러니까 한계도 인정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면 별로 바뀔 수 없다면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좋은지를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도 말씀하시잖아요. 탑을 세울 때 지금 가진 돈으로 세울 수 있나? 생각해 본 다음에 세울 수 없다면 그 전에 뭔가 조치를 취해야죠. 그리고 적군이 쳐들어올 때 내가 가지고 있는 병사들로 그 적군을 이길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싸우다가 어, 좀 질 것 같으니까 잠시만요. 우리 화해합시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쳐들어오기 전에 가서 화해를 청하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도요, 상황 분석을 잘해라. 그리고 거기에 대한 어떤 대안점을 잘 찾아라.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때로는 뱀처럼 슬기롭게 비둘기처럼 순박하게 살 줄 알아야 한다. 멍청하게 살면 안 됩니다. 슬기롭게 살아야 돼요. 그것이 첫 번째는 아, 환경이 이러니 어쩔 수 없구나라고 이해하는 겁니다. 인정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것이 많이 바뀌지 않는다면 그럼 어떻게 하면 나는 행복할 수 있을까? 여기에 신앙적인 깨달음과 체험이 분명히 필요하다는 거죠. 어떤 사람이 행복합니까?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요. 경제적인 문제, 건강상의 문제, 또 다른 것을 통해서 어떤 물질적인 것, 보이는 것에 행복의 가치를 두고 살아갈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것은 순간순간 우리를 충족해 줄 수는 있지만 근본적인 평화는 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예언자는 우리에게 말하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사람에게 의지하는 자와 쓰러질 몸을 제 힘인 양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그의 마음이 주님에게서 떠나 있다. 그는 사막의 덤불과 같아 좋은 일이 찾아드는 것도 보지 못하리라. 그는 광야의 메마른 곳에서 인적 없는 소금 땅에서 살리라. 예레미야 십칠 장의 말씀이에요.
즉 주님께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의 힘을 믿고 그리고 인간적인 것에 너무나 중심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존재가 된다? 사막의 덤불처럼 된다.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말라서 타버리고 만다는 거죠. 물질적인 것을 추구하는 사람, 보이는 것만을 추구하는 사람은 순간순간 만족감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러나 점점 영혼의 깊은 곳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상실을 느끼고 좌절을 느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나 주님께 의지하는 자, 때로는 힘들고 괴로워도 주님께 믿음을 두는 자는 어떤 자와 같다? 주님을 신뢰하고 그의 신뢰를 주님께 두는 이는 복되다. 그는 물가에 심긴 나무와 같아 제 뿌리를 시냇가에 뻗어 무더위가 닥쳐와도 두려움 없이 그 잎이 푸르고 가뭄에도 걱정 없이 줄곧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는 뿌리가 물에 닿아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물을 빨아들일 수 있죠. 태양이 강렬합니다. 그러나 물을 언제든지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싱싱하죠? 잎이 어때요? 잎이 넓죠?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스스로도 만족하면서 충족하면서 살아가지만 새들이 와서 깃들이잖아요. 동물들이 뭔가를 얻지 않습니까? 즉 자신도 충만함을 누리지만 다른 이들에게도 좋은 것을 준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행복하다는 거죠. 아무리 애를 써도 경제적으로 더 나아질 수 없다면, 아니 질문을 바꿔야 됩니다. 왜 나아져야 됩니까? 그래서 행복할 수 있을까요? 경제적인 성장을 위해서 노력하는 거 나쁜 거 아닙니다. 그러나 거기에 올인해서 하느님을 잃어버린다면 결국은 흐르는 시간 속에서 우린 많은 것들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무엇이 행복입니까? 지금 만족하며 감사하며 사는 것. 스스로도 충만되지만 다른 이들에게도 좋은 것을 주는 것. 이런 삶이 행복한 삶이 아니겠어요? 그런데 돈이 많고 얻은 것이 많고 이룬 것이 많다고 할지라도 자꾸만 불안하고 자꾸만 상실을 느끼고 그리고 자꾸만 분노가 일어난다면 그 사람은 행복할 수 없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뿌리가 얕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주변이 사막이고 광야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주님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않기 때문이다. 이런 사람은 사막의 덤불과 같고 사막의 선인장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간단한 거예요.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스스로도 만족할 줄 아는 사람. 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뭐죠? 지금 먹을 것, 지금 입을 것, 지금 살 것이 필요합니다. 나머지는 다 하느님께서 주신 거죠. 그러니 하느님 감사합니다. 비록 돈이 별로 없어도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행복한 사람이에요. 충만한 사람이에요. 그러니 어떻게 합니까? 다른 이들에게 베풀 줄 안다는 거죠. 스스로 감사하고 충만하니까 다른 이들에게도 좋은 것을 주는 사람이 되니 얼마나 행복합니까? 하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은 스스로가 불안하니까, 뿌리를 두지 못하니까 점점 흔들리면서 이리저리 메말라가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건 때로는 내가 힘든 것을 그대로 이해하고 인정할 필요가 있지만 이대로는 안 된다는 거죠. 중심을 어디에 두어야 되겠다? 하느님께 두고 지금을 그분의 말씀을 따라서 그분을 신뢰하면서 당당하고 감사하면서 베풀면서 살아갈 수 있다면 이것이 행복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바라세요? 아무리 애쓴다고 할지라도 바뀔 것은 별로 없습니다. 그렇다면 아둥바둥 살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오해하지 마십시오. 노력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노력은 하십시오. 그러나 헛된 것에 마음을 둬봤자 점점 뭐만 잃어간다? 중심만 잃어간다. 평화만 잃어간다. 점점 더 삶이 힘들어진다. 그러나 어디에 뿌리를 두는 사람? 하느님께 뿌리를 두는 사람, 하느님을 신뢰하고 또 하느님을 믿고 그분을 따르는 사람은 뿌리를 시냇가에 둔 것처럼 그렇게 싱싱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잠시 눈을 감으세요. 나는 과연 행복합니까? 때로는 가진 것이 없고 때로는 몸도 아프고 환경도 안 좋지만 그래서 힘든 것도 인정하지만 그래도 뿌리를 주님께 두고 살아가는 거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내가 힘들어도 주님은 나를 내버려두지 않으신다. 그러니 불안해서 이것저것 세속적인 것만을 추구하냐고 모든 것을 거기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금을 살아가는 거죠. 먹을 만치만 있다면, 입을 만치만 있다면 조금이라도 베풀면서 살아가십시오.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지금을 충분히 누리면서 충만하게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다른 이들에게도 좋은 것을 주려고 노력하십시오. 무엇보다 듣는 마음으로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지금을 살아가십시오. 지나가면 돌아오지 않을 시간 행복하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나머지는 주님께 맡기십시오. 그리고 베푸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